일, 삼, 오 기초영어 스물한 번째 시간입니다. 열아홉 번째 시간, 스무 번째 시간에서 약간 어려움을 했습니다. 그래서 쉬어가는 시간으로 스물한 번째에서는 좀 편하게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자기 어렵고 중요한 문법을 하니까 머리가 약간 아팠으니까 우리의 상태가 <clears throat> 이 상태가 됩니다. I'm burned out. 나 피곤해. 십구 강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나 정말 피곤해. I'm burned out. 요거는 <clears throat> 양초, 양초 그림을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양초가 이렇게 있는데 불이 이렇게 피잖아요. 그래서 이게 쭉쭉쭉쭉쭉 초가 다 타버리면 I'm burned out. 어떻게 됩니까? 초가 이렇게 되어버리는 상태. 피식, 피식. 이런 상태를 I'm burned out. 양초에 비유한 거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Out는 다 태웠다는 얘기죠. 하얗게 불태웠어. 그 다음 이 번, 삼 번은 화면을 이동시키지 않고 이렇게 써놓은 이유가 burned 자리에 washed 요것만 싹 집어넣으면 되거든요. I'm washed out. 물이 씻겨 내려가 버리듯이, 다 씻겨 내려가 버리듯이 피곤해. 나 기진맥진해. I'm washed out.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. 비슷한 걸로 자동차에 와이퍼 있죠? 닦아내는 거. 그래서 걸레로 닦아내듯이 뭘로 닦아내듯이 다 씻겨 내려가 버렸어. 다 닦아서 없어져 버렸어. I'm wiped out. I'm washed out. 다 타버렸어. I'm burned out. 이렇게 하면 되니까 얼마나 쉽습니까? 따라서 문법도 이제 가벼운 걸 합니다. 오늘 배운 세 문장을 보면 어, burned out, 어, wiped out, washed out이 P P, burned, wiped, washed 다 P P, 과거 분사죠. 과거 분사. Past participle. 자, 문법 용어 멋있게 영어로 participle 이렇게 문법 용어 멋있게 영어로 공부해 보자고요. 뒤에 뭐가 붙었어요? Out, 뭐 up, down 다 마찬가지인데 이런 부사가 붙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어려운 문법 용어를 생각하면은 머리가 지근지근 아피, 아픕니다. 그리고 머리가 흐려집니다. 복잡해집니다. 그럴 때 이렇게 아, wiped out, burned out, washed out라는 두 단어짜리 형용사로구나 라고 생각해 버린다면 여러분의 머리는 개운해지고 맑아질 겁니다.